예, 수심결 14번째 시간입니다. 앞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12세기 고려사회와는 사뭇 다릅니다. 우리 사회는 불교가 국교가 아닙니다. 종교의 자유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어서 어떤 종교든 자유롭게 믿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종교가 없는 무교가 전체 인구의 절반이 넘는 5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2005년 조사에서 47%였던 무교는 2015년 조사에서 56%를 차지하면서 10년 사이에 10%나 증가하였습니다. 종교가 설 자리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1위의 자리를 지켜왔던 불교는 2015년 개신교에 밀려서 2위로 떨어졌습니다. 2005년도 불자의 수는 1058명으로 전체 인구의 23%를 차지했지만 10년 뒤에 762만 명으로 떨어져서 15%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천만 불자, 천만 불자라고 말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천만 불자가 아닙니다. 반면 개신교는 845만 명에서 968만 명으로 증가하여 천만 신도라고 해도 우리 불교가 할 말이 없게 되었습니다. 불자는 기껏해야 10명 중에 한두 명인 이 사회에서 돈오 돈수냐, 돈오 점수냐 따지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히려 통신기술과 인터넷이 눈부시게 발달하면서 종교인의 치부가 여과 없이 속속들이 세상에 까발려지는 시대다 보니 불교를 비롯한 종교인에 대한 인식은 날로 부정적으로 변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반인들이 불교에 관심은 없을지라도 긍정적인 인식만 가져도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요즘 사회입니다. 불교가 국교이던 고려시대의 불교는 온 국민들의 정신세계, 즉 철학, 가치관, 윤리, 도덕과 동일한 의미였습니다. 불교의 타락은 곧 국민들의 정신세계를 책임져야 할 불교가 자기 역할을 소홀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려의 뒤를 이은 조선이 국가의 이념으로 유교를 내세우고 불교를 억압한 것도 이런 흐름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 불교와 12세기의 고려 불교는 서로 처한 상황이 다릅니다. 오늘날의 불교는 더 이상 국가의 비호를 받지 못합니다. 불교는 더 이상 국민들의 정신세계에 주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지 못합니다. 세상은 갈수록 풍요로워지고 살기 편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져도 인간의 욕망은 끝을 모르고 더 많은 것, 더 자극적인 것, 더 편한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욕망 때문에 고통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종교는 물론이요, 도덕과 윤리도 막강한 물질 문명 앞에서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과 행동을 다스리는 도덕과 윤리에는 별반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된다는 요 정도의 윤리의식만 가지고 있습니다. 갈수록 돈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의를 지켜야 되는 검찰과 경찰은 비리로 얼룩지고 돈 많은 이들은 가난한 이들 위해 군림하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도덕과 윤리는 갈수록 찾아보기 힘든 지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종교마저도 제 역할을 충분히 다하지 못하고 세상의 타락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보조스님은 당시 타락한 불교를 바로 세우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스님은 수심을 강조하며 정혜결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돈과 물질에 휘청거리는 사회를 바로잡는 것이 현대사회의 관건입니다. 제도와 법령으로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이미 영향력이 미미해진 종교적 권위에 기대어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생활을 호소해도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힐링과 명상을 찾는 것도 이런 사회 현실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도심을 떠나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잠시 지치고 병든 마음을 치료하는 힐링, 숨가쁘게 달리기만 하는 마음을 차분하게 쉬는 명상은 일시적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마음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야 궁극적인 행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종교를 떠나 마음을 잘 다스리고 마음을 잘 닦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종교로부터 이탈하는 추세가 갈수록 늘어나는 현실을 감안할 때 불교는 물론 종교의 외양과 전통을 내세우기보다 마음 다스리는 수행을 생활 속에서 거부감 없이 행할 수 있는 다양한 길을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중요한 것은 생활 속에 불교의 정수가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는 것입니다. 오직 생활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거창한 수행보다 생활 속에서의 일상적인 수행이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보조스님이 돈오 점수를 강조한 것은 작은 깨침이라도 생기면 수행을 마친 것처럼 교만해하는 폐해를 없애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인들이 먼저 깨닫고 뒤에 닦았으며 이 닦음에 의하여 증득하였다라고 하며 깨친 뒤에도 부지런히 수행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보조스님은 얼음은 연못이 온전히 물인 것을 알았지만 햇빛을 받아야 녹는다 라는 규봉스님의 글을 인용하여 이 점을 더욱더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스님은 깨닫다의 오와 증득한다의 정을 구별하고 오, 수, 정의 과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스님은 세 번째 질문에서 오는 돈오로, 수는 점수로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며 오와 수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현대불교에서 성철스님이 돈오 돈수야말로 선문의 정맥이라고 주창한 건 역시 당시 선문의 가풍이 해이하여 약간의 견처만 생겨도 도인인 양 행세하며 인가해 주기를 청하는 수자들을 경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철스님은 수심결에서 보조스님이 말하는 돈오는 신해, 즉 중생의 번뇌망상 그대로가 모두 부처님의 불성이라는 것을 믿고 이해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혜능스님의 돈오는 정오, 즉 구경각을 완전히 성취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신해의 경지를 정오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 라고 강조함으로써 더욱더 철저하게 수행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성철 스님의 어법으로 수심결의 모든 성인들이 먼저 깨닫고 뒤에 닦았으며 이 닦음에 의하여 증득하였다 라는 이 말을 풀어보면 먼저 깨달은 것은 신해에 해당하고 닦음에 의해 증득하는 것은 정오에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조스님의 방식으로 성철스님의 주장을 이해한다면 돈오는 증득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보조스님과 성철스님 모두 수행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같은 입장인 것입니다. 이렇듯 성철스님은 성철스님대로 그 시대 당시에 한국 불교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진단하고 그에 대한 해법으로서 돈오돈수를 주창하였고, 보조스님 역시 고려불교가 당시 가지고 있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를 진단하고 그에 대한 해법으로 수심, 돈오 점수를 제창하고 수행을 강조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보조스님과 성철스님 모두 그 시대상을 진단하고 불교가 올바른 역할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지금 시대는 우리 사회에서 일상생활에서 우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건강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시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불교의 정수가 일상생활 속에 깊이 스며들어가는 것이 현대사회의 가장 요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